수중 밴드 뺏기 게임입니다.
오.
다른 조각상의 손목에 있는 밴드를 빼앗아오는 게임입니다. 베네핏 게임의 우승자는 다음 게임의 종목과 대결 순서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근데 진짜 좋은 베네핏인데?
상금 많은 사람이 노려질 수도 있겠는데요?
치열하겠구만.
자, 준비!
와, 미쳤다. 와. 와, 진짜 이 악물고 하신다. 와.
절대 안 나.
아, 좋네.
와, 눈빛 봐봐.
동점으로 가자!
와. 남성팀 베네핏 게임 우승자는 헤라클레스님입니다. 여자 조각상팀 최종 우승자는 아테나님입니다.
진짜 더 할 걸 너무 아쉬웠어.
턱걸이 우승자 아폴로님, 스쿼트 우승자 아테나님.
와.
몸값 뺏기 대결에서 이긴 두 조각상은 누구에게서 몸값을 빼앗을지 결정하셨나요? 이번 대결에 걸린 몸값은 500만 원입니다. 누구에게서 500만 원을 빼앗아 오시겠습니까?
500?
저는 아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난 아니었으면 좋겠다.
설마 내 남은 460만 원을 뺏어가는 건 아니겠지라는.
제 지갑엔 돈이 많이 없거든. 내 건 안 뺏겠지.
그럼 저는 다비드님한테 500만 원 뺏어올게요. 고민도 없이 다비드님? 일단 2위와 저의 차이를 더 벌리기 위해서 다비드님을 선택했고.
그럴 것 같았어요. 딱 아테나님이 1등한 순간 아, 내가 뺏기겠다. 2등이니까 격차를 벌려야지 본인이 되게 유리할 걸 알기 때문에.
네, <clears throat> 저는 아테네님한테 500만 원 뺏겠습니다. 아테네님한테 500만 원 뺏겠습니다.
아테나님.
뭐야 이게?
아테나님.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웃었구만.
아니, 이게 원래 웃음이 많아요, 제가.
와, 저 표정 열받은 표정이에요, 아테나님.
불릴 줄 너무 알았지만 불렸을 때 아 제발 나 열심히 했잖아.
1등은 원래 그런 자리예요.
1등은 왕관의 무게를 버텨야 됩니다. 시기와 질투가 얼마나 많은데요.
100번만 아폴로한테 간 걸로.
네, 여기 전쟁입니다. 뭐 네.
1등이 혼자기 때문에.
불러볼 시간이 없다. 저 여기 에어컨 꺼주시면 안 돼요? 혹시 여기 에어컨 끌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꺼도 되죠?
최대한 유산소를 짧고 굵게 생각해요.
Deus me deito com Deus me levanto, comigo eu calo, comigo eu canto, eu bato em um papo, eu...
나도 침낭 찾으러 왔어.
Hi.
Hi.
아니, 땀 났을 때 들어가 있으면 진짜 더워.
맞아.
한증막이야. 사우나 못 가니까 이렇게라도 해.
내 아테나님 어떻게 이기지?
나타나면?
아테나님.
지금 계속 하고 계시죠? 근데 땀 별로 안 나는 것 같던데.
땀 안 나?
저 근데 땀 진짜 많이 났거든요.
나도 진짜?
여기 다 젖었어. 그러니까 우리는 전략이 30분 하고서 제일 심박수 많이 오르고 제일 더울 때 침낭에 들어가서 20분 땀 빼고 계속 30분 하고 20분 땀 빼고. 계속까지. 다시 간다.
진짜 별짓 다 해야 돼. 그지?
잠깐만. 이거 약간 1, 2, 3, 4 이렇게 같이 했네요.
아, 이게 순서가 바뀌었네요.
5등까지 있는데요?
지금 순서대로야?
이게 상위권인가? 이렇게? 역시 좀 상위 클래스 다르네.
상위 클래스 들어. 저는 5등 아니셨던 것 같은데?
뭐야, 대박. 순서대로 했어. 기분 나빠. 아, 너무 더워.
악으로 꽝으로 버티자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도끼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저한테는 돈도 안 남았고 진짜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겠다.
마른 오징어 쥐어 짜는 것 같아.
죽음의 레이스다, 죽음의 레이스. 헤라클레스님 아직도 웨이트 하나?
네?
헤라클레스님 아직도 웨이트 하나?
헤라클레스 어디 있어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건 지면 안 돼. 이건 질 수 없어.
30분만 채워야지.
몇 킬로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어요. 아마 다들 그런 상태실 거라 진짜 말 그대로 그램으로 싸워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나를 위한 시간, 라이프타임.